오빠 1151이잖아.
여기가 20
그러면은 오른쪽이지? 오빠 내 마스크도 갖고 왔어야지.
갖고 왔지?
갖고 왔어?
그래. 지금 여기 가방 안에 다 있어. 손이.
가방 안에 있어?
응, 지금 손이 없어서 그렇지.
알았어.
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오빠 빨리 저기 가서 앉아봐. 오빠는? 선물 있어. 저거 봐. 오빠 그리고 이거는 이거 열어봐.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이거 프린트 어떻게 했어, 이거?
귀엽지? 이거 항상 왔을 때, 이거 나 스페인 가는 날 이거 갔다 와서 했던 건가 이거? 그리고 이거 우리 그 햄버거 먹으러 갔을 때 그거야. 오빠 그건 빈 상자야.
어, 뭐 없네, 자기야?
아, 뭐 없어.
어? 잘 샀어?
안 맞을 거야.
뭐야?
<laughs> 내가 모르고 샀으니까.
어? 맞는데? 일단 맞는데?
괜찮아?
응. 이게 내 옷 없잖아.
<laughs> 몰라. <laughs> 몰랐지?
알았어? 몰랐지? 몰랐지? 나 와 있는 거.
당연히 몰랐지.
뭐 다른 컬러 하실 수는 있는데 거의 맞추시니까 요거.
네. 네.
네, 화질이 일단 떨어지고요. 사운드 와트수가 떨어지고요.
언니! 빨리 가.
언니!
더 앞으로 가, 더 앞으로 가.
봐봐. 저 화장 뭐야?
몰랐어? 그리고 우리
말투가 그래.
잠깐만.
어? 언제 샀어?
응?
언제 샀어?
비밀이야. 짠.
너무 예뻐.
뽀뽀해. 뽀뽀해. 아, 너무 예뻐.
울었어?
아, 귀여워.
오빠 신발 신겨줘, 신발. 형부.
맞다, 신발도 신고. 내가 신었던 거 알지? 내가 신어봤잖아. 기억나?
예쁘다. 어. 오빠 짱 예뻐.
어?
아, 너무 예뻐.
이거 딱 백송이야?
진짜 키워보자. 나 이거 되게 큰 줄 알았는데 작아가지고 생각보다.
아니, 엄청
크지 않아요?
잖아.
울었어요, 울었어. 언니 노래는 안 담아도 돼, 소리는 안 담아도 되지?
웃는 소리만 들려, 웃는 소리만.
어디 계셨어요? 어디 계셨어요?
숨죽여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1시 반부터 가 있었어요.
이거 너무 예쁘다.
언니 여기서 좀 찍을까?
어?
여기 너무 좀 어두워서 여기서 좀.
잠시 사진 촬영 타임.
아, 여기 앉아.
어떡할까? 이거 오빠 이거 업체, 이건 업체가 온 거지?
여기 앉아. 아니야.
아니야.
오빠 그럼 여기 몇 시에 왔어?
언니 우리 다 3시 왔어.
3시?
오빠 형부는 2시 반.
3시 체크인이야.
아, 너무 감사해요.
됐다.
찾았어? 근데 여기도 먹을 수 있어?
갑자기 내 거로 그 PC 토크토 로그인해가지고 자기한테 그 사진을 보내라는 거야.
아, 여보세요. 지금 5명 자리 있나요?
근데 로그인하면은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뜨죠?
목록 뜨잖아.
언니 우리 bridal shower 그냥 대놓고 하자.
아, 나는 bridal shower인 줄 알았어요. 문 앞에서 너네 둘이 있길래 이걸 벌써 한다고?
아.
하고, 아, 안에 그럼 지연이가 있구나.
Bridal shower를 왜 서프라이즈로.
늦는다고.
언니 이거 집에 들고 가.
나 찍자. 아, 당연하지.
카페에서 찍으면서 있을 거야 사진.
어.
아니, 잠깐 나와 일로 와. 네.
아, 난 진짜 너가 사진 찍는 줄 알았어.
나는 항상 그러니까.
근데 마사지 갔다 와.
네.
우리 반짝이가 근데 어디서 묻은 거야?
언니 옷에도 장난 아니야.
네네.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축하합니다.
<laughs>
고마워.
아,
그다음에 이게 연어 클럽 샌드위치, 그다음에 저희 토마토 리가토니 파스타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초콜릿이에요?
네.
진짜? 난 안 줬잖아.
아니, 진짜 오빠가 이거 만들기 귀찮아서 이게 일일이 싸야 되거든요.
어? 초콜릿 안 줬잖아.
뭐야 이거 현진.
이거 초콜릿은
아, 진짜 예뻐.
아, 네. 근데 초콜릿 안 받았어요. 처음 봐요, 저도.
아, 구경하세요, 구경하세요.
이거만 받았어.
너무 예뻐, 어떡해? 아니, 그리고 클래식하게 해. 그냥 뭐 이상한 거 하지 말고 그냥 신랑 입장하고.
나는 아빠 손 잡고 입장하고, 원래 내가 할아버지 손 잡고 입장하고 싶었거든. 그러니까 엄마들끼리 먼저 입장하고, 그다음에 아빠들끼리 또 두 분이서 입장하시고, 그다음 나는 할아버지 손 잡고 입장하고 싶었는데, 할아버지가 그렇게 하면은 아빠가 서운해한다고.
같이 양옆에 잡으면 안 돼?
생각해봤는데 할아버지랑 양쪽에서 잡으면 이상할 것 같지 않아요? 끌려가는 것 같잖아.
나 끌려가.
막 이렇게 질질질.
그 우리 지정석에 있어, 언니?
어.
있어.
야, 듣지도 않는데 그런 얘기 하지 마.
듣고 있어.
아, 저 진짜 경청했어요, 경청. 어떤 참이었거든요.
아니 이게 항상 일하면서 운동하기가 진짜 쉬운 게 아니야. 이게 진짜
이거 밀페유?
어. 카메라로 이렇게 들여봐. 이렇게.
우와, 예뻐요. 올라가자. 어.
얼마나 좋아. 빨리 고백해!
이거 하려고 오빠도 산 거야?
뒤로 커플하려고. 너 역시 한 번 안 가봤지 아까?
응, 응.
여기가 욕실 view가 되게 이뻐. 여기 쪽에 되게 멋있지?
음.
저기 다 어메니티 여기 다 딥티크 거야. 딥티크.
아, 진짜?
딥티크 어메니티야 다. 저 엄청 럭셔리해. 저기 화장실도 엄청 비데도 잘 돼 있고 1층 비데. 자동 열리지? 저 물 내려가고.
먹을 거야? 먹을 거야?
근데 내가 좋아하는 치즈가 없어. 그치?
그러게? 없나 봐. 짱 맛있겠는데? 짱 맛있겠다.
안 들어갔네? 하얘.
어.
내장 들어갈 줄 알았는데.
오빠 분명히 분홍색 꽃이라고 했다.
안 할래?
아, 빨리 해.
파티 용품 중에 있어?
아니?
그럼 호텔에 원래 있던 거야?
어.
화장실에 있어?
아니?
거실에 있어?
어. 10개 했다.
그러니까 분홍색 꽃.
응.
아! 저거지?
맞아.
우리 케이크 맡겼던 거 찾아야 돼.
아, 선글라스 끼고 올 거야.
오빠 부끄러워?
아 맞다. 체크아웃 시간에 사람 엄청 몰린다 그랬는데. 뭐 화려해서? 그만 찍어.
짐이 엄청 많아.
저 1층에 내려와야 돼가지고 저희 직원들한테 다 인계를 해놓긴 했는데 내 친구분들이 다 나오셔가지고.
아, 그랬구나. 맞아요. 근데 몰랐어요. <laughs>
정말요? 성공해서 진짜 다행입니다. 결혼하셔서 정말.
네.
<laughs>